안녕하세요. 파파썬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예.
저는 파파썬의 파파입니다.
저는 파파썬의 써니입니다.
어, 먼저 방송 시작하기 전에 우리 파파썬 댓글에 어, 글을 남겨주신 위선아님, 뒷북 사슴 믿지 않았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 저희 믿었고요.
예? 네. 네.
의심이나 한치의 오해도 하지 않았습니다.
예.
음, 다만 잘 안되기 때문에 속이 상할 뿐이에요.
너무, 예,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똑같이 뒷북사슴 부활해서 타면 안 된다고 글 남겨주신 동현님 감사하고요.
예.
항상 글 남겨주시는 우리 남창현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써니,
어, 저희가 이 방송을 뜨기 전에 두 번을 시도를 했는데요. 뉴가
한 번,
한 마리도
아니, 두 마리 나왔지? 그리핀이랑 이상한 거북.
그 빠르게 지나쳐버렸지. 잡지 못했어요. 그리고 잘 나오지도 않습니다.
파파가 뺏어서.
그래서 다시 시도하는 겁니다.
예.
자, 써니부터.
사슴 타고 있어?
아니에요. 자, 이대로 그냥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싫어.
자,
사슴이야?
아니에요. 갑시다.
왜 그리핀 타고? 한,
뒷북사슴 도전하는 겁니까?
응, 천삼백 미터는 가야 될걸? 아, 진짜.
아.
진짜 방해하지 마.
<laughs> 뭘 하긴 숨만 쉬어도 방해래.
어, 숨 쉬는 소리 다 들어가.
<laughs>
어, 방금 왜 진동 소리가? 야, 너 날아. 너 멍청아, 날아. 아이, 아이, 나쁜 피닉스.
어, 옆에 피닉스 다 있었는데. 파파 손가락이 굵기도 하고요.
이거 뭐야? 타자마자 이거 뭐야?
화면도 너무 작아서 너무 힘들어요. 자, 이제 파파가 시도해 보겠습니다.
파파 천사백 미터야.
다시 갈아타고! 자, 이제 천팔백, 천육백.
그럼 파파 천, 천육백. 거의 못 갈까?
우이? <laughs> 피닉스랑 부딪혔어.
뭐, 아니,
날아가는. 날아가는 피닉스랑 부딪혔어.
아, 말, 말.
얘랑 부딪혔어.
아, 피닉스하고 왜?
점프할 때 너무 높이 올라가지. 너무 높이 뛰잖아.
아, 쟤 진짜.
바바바바바바바. 오이씨.
물! 물을 주세요!
싫어.
아, 아!
몰라. 한 마리.
한 마리. 그렇지.
피닉스의 도전.
아, 화났다. 아, 진짜. 하나도 되는 게 없어.
사슴만 안 타는 게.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갑자기. <laughs> 오.
오, 씨! 그리핀 어딨어? 그리핀! 야! 너 말고. 또! 오이씨.
이제 안 나옵니다. <laughs>
이 나쁜, 나쁜 피닉스 같은 거. 그냥 뉴나 잡자. 아, 뉴 타보기라도 하고 싶다.
오.
왜 뉴가 안 나오지? 이렇게 내가 오래 왔는데.
에이, 이천오백 미터 가지고 뭘.
파판 이천오백 가는 것도 어려운 거지.
어렵습니다.
와우!
오! 오, 드디어.
안 돼!
<laughs> 아쿠파라.
어? 나 안 찍었네. 얘 사진소리야. 어? 우와! 나무가 있다.
오. <laughs>
머리, 물 같아. 아, 근데 하필이면 왜 번개 맞아줬냐?
자, 이제 유도 잡았겠다. 마음껏 달려봅시다. 천이백 미터.
많이 친해졌지. 천이백 미터 지났어. 일 대 영. 파파는 딱 반만.
파파는 초록 사슴 드래곤을 잡아보겠습니다.
<laughs> 그리핀 두 마리.
아니!
아, 피닉스구나. 그리핀이 아니라. 오, 렉 걸린다.
어, 왜 렉이 이렇게.
이게, 오, 피닉스 또 나와? 오, 피닉스. 오, 또 나와? 피닉, 피닉스? 오, 피닉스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아, 렉이. 아, 꽤 왔는데. 왜 이렇게 렉이 심하게.
오, 콜키스 드래곤 연속 두 마리? 매치 잡아도 되나? 이제? 죽겠고. 네.
아.
오예.
어? 어? 어.
방해하지 마. 진짜. 방해를 그렇게 좋아해.
<laughs>
다 먹으러.
피닉스.
아!
<laughs>
아, 이상한 피닉스가 별게 다 나와. 그리핀만 안 타면 나와. 뭐야?
자, 파파가 가보겠습니다. <laughs>
피닉스 나올 때까지 기다렸어야지.
궁금한 게 있어요.
뭐?
피닉스도 그리핀 갈아타지 않고 세 마리를 먹어야 되나요?
응.
진짜?
응.
아, 이거 지, 뭐가 안 맞는데 그러면 정말.
올림포스는 마지막 단계니까 지금까지는 제일 어려운 거지.
그리핀을 타고 피닉스를 찾아서. 어, 죽는 줄 알았어.
죽겠군. 피닉스다.
진짜. 아,
야, 어딨어? 오씨. 아이씨. 아, 되는 게 없어. 아이씨. 이 돼지 같은 애가. 아이씨, 그리핀은 왜 나와? 아니, 피닉스. 아, 미노타우루스. 아, 피닉스. 없다. 맞다. 짜증나네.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야! 폭식해라. 한 마리.
<laughs>
그 왜 만티코어 타? 더 멋진 애가 있는데, 키메라.
인기 없는 애를 타야지만 한 마리
죽어! 아니, 죽었어야지. 그걸 새로 시작해서 먹었어야지.
안 나오는데요, 뭐.
아, 가다 보면 다 나와. 파파가 이미 운명을 바꿔버렸어. 봐봐, 나오잖아, 피닉스. 뭐해, 피닉스 나와. 제발, 제발. 죽겠군, 타. 타 죽겠군. 뭐, 죽는다.
오, 좋았어. 이러면 사슴을 타고 천이백 미터를 달려보겠습니다.
피닉스가 나온다. 죽어.
뭐?
<laughs> 천삼백 미터를 가야 돼. 아, 근데 죽을 것 같아.
달려 달려!
아! 씨! 아, 안 해! 나 이 미션 안 해. 에너지만 낭비야, 뒷북사슴. 나 뒷북사슴 잡으면 뒷북사슴만 타고 계속 돌바닥 이렇게 해.
으, 되는 게 없어.
<laughs>
피닉스를 왜 피해가니? 그리핀은 나오면 무조건 타야 돼. 그리,
갈아타야 돼, 갈아. 새로운 그리핀이, 와, 진짜. 이거 마지막, 어, 거의 다 끝날 무렵에 화날, 화내기 직전에 놔봤자 소용이 없어.
와, 피닉스! 그리핀도 안 돼.
그리핀 <laughs> 엄청나게 나옵니다.
아, 또 나와, 그리핀! 이제 왜 그리핀이 떼져 나오냐? 진짜 별, 진짜 별애가 다 나와. 아, 유나 나오라고. 매치도 필요 없다고. 아이,
계속
저 매치는 왜 계속 나와?
아리스토텔레스.
저 영감네.
으아!
방해하지 마! 파파가 방해만 안 했어도 피할 수 있었어. 일 대 영. 파파 제재 금지. 진 사람은 딱밤이다. 아니, 전력 금지.
저녁 굶기? 어제 저녁 메뉴로 파파가
크!
뭐!
죽게.
스파게티를 해줬는데 써니가 삼 인분을 먹었답니다.
뻥.
사 인분이야?
누나. 짜.
누나가 먹은 건 사 인분이고요.
아, 완전 조금 먹었어. 어, 피닉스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토르로스랑 그 종이새같이 생긴. 피닉스.
민호가 울었어. 맞지, 얘.
민호가 왜 울어?
그 동물, 딱! 아,
딱밤을 맞을 수 있는
아,
저녁 꿀물에 딱밤 맞아.
딱방울 맞겠습니다.
이?
파파는 굶으면 죽습니다, 바로. 이 덩치에.
한다. 네.
특별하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은 없겠죠.
비밀동물 빼고.
그러니까 보스미션.
보스미션도 특별하게 잡을 수 있는 거 없어. 온이야, 보스미션도.
아, 자, 파파의 딱밤 맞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딱밤 다섯.
최대. 아!
왜?
아!
완전 세게 때려.
아, 잠시.
<laughs> 왜?
아!
빨리 마지막 한대.
우와.
빨리.
아!
완전 세게 때렸어.
자, 오늘 방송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어, 다음에 올라갈 스매시로드 상자 까기도 많이 많이 봐주세요.
예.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그리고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또 뵐게요.
예.
안녕.
안녕.